충성! 안녕하십니까. 서울의 붐 심장군입니다. 요즘 서울 전 지역으로 재개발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중 상급지 위주로 빠르게 추진이 되는 곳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무엇이 붐을 일으키는 소재인지 알아봐야 하는데요. 상급지에 속해 있는 분담금, 부담 없는 확실한 소액 재개발 투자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영상 보고 연락주시는 분들은 합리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상단의 번호로 문의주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서울의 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지지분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정비사업에 내가 투자를 한다면 제일 걱정되는 게 바로 자금적인 부분일 겁니다. 내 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가느냐는 두 가지로 나뉘죠. 첫 번째 초기 투자금, 그리고 분담금. 저는 오늘 분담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 분담금을 줄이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값어치를 높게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걸 권리가액이라고 하는데요. 권리가액은 내 부동산의 감정평가 곱하기 비례율로서 산정이 됩니다. 비례율은 쉽게 사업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사업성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이전 영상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감정평가를 받을 때 어떻게 하면 값을 더 높게 받아 분담금의 부담을 줄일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정평가를 더 잘 받고 싶어서 대지면적 큰 거, 특히 구축 많이들 보시는데 여기서 폭탄 발언 하나 하자면 대지지분 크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재개발이던 재건축이던 감정평가를 진행할 때 내 집의 층수를 보기도 하고요. 내가 어디에 집을 가지고 있는지도 봅니다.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한 건물의 세대들이 다 같은 토지에, 같은 입지, 같은 건물에 있지만 층수에 따라서 조금 상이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로얄층이나 뭐 고층 주거단지를 선호하죠. 재건축은 내가 어느 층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 나뉘는 반면 재개발은 내가 어디에 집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내 감정평가 금액이 달라지는데요. 재개발은 한마디로 개별성이 강하다는 겁니다. 재개발의 개별성이 어떻게 강하다는 말이냐면 나중에 평가를 받을 때 내가 도로에 더 가까이 있는지 뭐 한 삼백 미터 떨어져 있는지, 내가 언덕 꼭대기에 집에 있는지 좁은 골목에 집에 있는지에 따라서 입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 집의 가치를 매기는 감정평가에 있어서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죠. 또 재개발은 주택의 종류에 따라서도 감정평가 금액이 달라지는데요. 보통 단독, 다가구와 다세대 빌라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단독보다는 다가구, 다가구보다는 다세대 순으로 감정평가가 높게 나오는데요. 왜냐하면 감정평가를 할 때 건물의 활용도까지 보는데요. 단독은 일, 이 층을 주로 이루고 있죠. 그렇다는 건 땅의 용도가 일, 이 층밖에 못 짓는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다가구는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층이죠. 근데 다세대는 보통 네다섯 개 층입니다. 다세대가 건물 활용도가 다른 집들보다는 좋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두세 개 층 다세대 열 평보다 네다섯 개 층으로 사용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의 평가 금액이 훨씬 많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 같은 동네에 있더라도 그 하나의 필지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냐 뭐 이런 걸 보는 건데요. 재개발의 감정평가를 할 때는 건물의 활용도까지 많이 봅니다. 자, 여기서 단독 다가구보다는 다세대가 대지지분에 상관없이 좋은 감정평가를 받는 건 알겠는데 다세대에서도 구축이냐 신축이냐가 있을 수 있겠죠. 대지지분 차이도 있을 수 있고 투자 금액 차이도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가 고민이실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신공덕동, 효창동 역세권 재개발하고 있는 구역에 이십오 년 된 구축 빌라 매매가가 육억 오천입니다. 전세가 이억 사천이면 투자 금액 사억 천, 대지지분 열 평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반면에 이 년 된 신축 빌라는 매매가 오억 오천이고 전세가 이억 팔천이면 투자 금액이 이억 칠천, 대지지분 오 점 오 평이라고 하겠습니다. 신축이 사 평 반 정도가 작습니다. 대신 실투자금이 저렴하고요. 그럼 조금 돈이 들더라도 대지지분이 넓은 것을 사야 분담금이나 추가적으로 드는 돈이 더 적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분담금은 어느 정비사업이든지 다 냅니다. 안 들어가는 곳은 없어요. 그럼 분담금이 얼마나 적게 들어가는지가 관건이겠는데요. 자, 분담금이라는 게 조합원 분양가 빼기 내 건물의 감정평가 금액을 해서 나온 나머지가 분담금인 거잖아요. 그럼 감정평가를 얼마나 더 잘 받는지에 따라 분담금이 덜 나오기 때문에 감정평가도 관건이겠는데요. 보통 감정평가를 할 때 땅의 토지와 값의 건물분이라고 해서 건물의 값어치까지 봅니다. 그럼 같은 토지에 건물이 지어진 신축과 구축은 토지의 감정가를 기본값으로 가지고 가고 건물이 얼마나 낙후되었는가, 건물 안에 주차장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건물의 값을 산정하는데, 구축 같은 경우에는 많이 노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건물분은 아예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지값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구축 빌라보다 저렴하고 나중에 분담금 걱정이 없는 입지 좋은 신축을 보시는 게 그래서 현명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지역은 영등포구입니다. 삼 광역중심지인 영등포는 강남과 중구, 여의도와 같은 값어치를 인정받은 곳인데요. 영등포구는 여러 개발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개발의 수혜를 바로 직통으로 받는 영등포구 도림동은 트리플 역세권으로 이미 입지가 좋은 곳이지만 아파트와 연결되는 신안산선의 개통으로 인해 역세권으로 들어가는 장미마을 필지는 종상향을 통해 앞서 말씀드렸던 토지의 용도 상향, 활용도가 올라가 가격 상승이라든지 사업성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확실합니다. 현재도 서울시 정비사업 중 제일 가는 사업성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조합원 수가 오백오십, 건립 세대수가 천칠백칠십이 세대로 이미 세 배가 나오지만 최근 동의율이 아예 걷어지지 않은 필지를 제외하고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조합수는 줄고 건립 세대수는 변동이 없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토지분과 건물값을 다 받을 수 있는 다세대 빌라의 신축 매물 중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을 찾아가셔야 성공 투자의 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등포구 도림동을 추천드렸고요. 해드리고 싶은 말은 재개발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재개발 매물을 매입하는 것을 떠나 주변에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입지를 사는 것이라고 넓게 보셨으면 합니다. 도림동의 실투자 금액 보수적으로 이억 정도로 하실 수 있고 미래가치 풍부한 영등포 입지에 지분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영상 끝나기 전에 문의주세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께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확실한 재개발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서울의붐 채널의 심장군이었습니다. 충성!